다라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빈 씨.
네.
네, 저희 아스트로에서 이제 셋째죠, 셋째.
아, 넷째.
네, 저희 아스트로에서 셋째를 맡고 있는 문빈 씨.
넷째라고.
아, 넷째.
넷째라고.
아, 넷째요? 아, 셋째 지금 없죠? 맞아.
네, 셋째 형이 없어요.
넷째. 네, 넷째 우리 문빈 씨.
제가 지금 발음 연습하고 있어요.
아, 발음 연습. 네, 장미꽃으로 지금 발음 연습을 하고 계시는 우리 문빈 씨.
네.
자, 오늘의 임하는 각오. 100일 잔치.
100일 잔치.
네.
지금 은우 형이 없지만.
네. <laughs> 아, 형이래. 어떡해.
은우 형이 없지만, 은우 형이 없는 여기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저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들어가십시오. 네. 자, 다음. 뜨드르르. 저희 리더 아니에요, 리더? <laughs> 뭐예요, 뭐? 소예요, 소?
코뚜레요.
매. 뜨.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1일 MC를 맡게 된 첫째 MJ라고 해요.
아, 네.
네, 일단은 이렇게 오늘 저희가 100일이잖아요. 아스트로. <laughs> 자, 아스트로 데뷔한 지 100일인데 오늘 일단 100일에 임하는 각오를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런 자리에 초대돼서 정말 행복하다.
네.
그리고 아로하분들을 만나고 싶다.
네.
아, 네. 그럼 일단 <laughs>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멤버 들어주세요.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예!
Put your put!
예!
Put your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우리의 다섯째죠. 아스트로의 라키. 말해주세요. 말. 네, 돌. 아, 오늘도 돌 역할을 맡고 있는데.
네, 돌 컨셉이에요.
제가 지금 등을 만졌는데.
<laughs>
아, 뭐예요, 뭐예요? 아, 준비한 거예요?
아, 네.
아, 네. 그럼 보여주세요.
여러분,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요! 이게 뭐예요?
앨범이요.
오.
예, 책인데요.
네.
네, 정말 잘생겼죠? 이거?
어이구, 어이구, 다 떨어뜨리시네요. 아주 그냥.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 이런 모습. 네. 여기 라키 사진 있네요, 딱.
제가 걸렸어요.
오. 자, 이제 들고 나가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나가시면 돼요. 자, 이제 이번에 저희 와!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다음 멤버 들어와주세요. 따다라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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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따, 오.
아, 다시 들어.
아, 다시, 다시. 아, 막내야, 좀 멋있게, 멋있게. 따, 와우! 와! 와! 와우! 와! 와우! 저기요. 제가 오늘 이렇게 100일 저희 아스트로 잔치에 오셨는데 오늘 컨셉이 뭐예요?
네. 오늘 007 작전.
네. 아, 007 작전.
실패했어요.
아, 네, 굉장히 실패한 것 같아요.
아, 실패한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자, 일단 오늘 저희 <laughs> 자, 오늘 100일이 아, 네. <laughs> 자, 오늘 100일이잖아요.
네.
오늘 100일인데 오늘 무슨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딱 오늘 100일이었잖아요, 저희가.
너무 기뻤죠.
네, 그걸 몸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아니, 끝이에요?
네.
뭐 남다른 거 없어요. 막 뭐, 저 진짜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오늘이 아스트로의 데뷔 100일.
100일.
네.
아,
끝.
일로 와 빨리.
자, 퇴장하시고요. chaeunwoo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왜 같이 나오세요?
아, 은우가 많이 힘들어해가지고 말을 한 마디를 못해요.
네네. 아, 아직 말을 못하고 있나요?
이 자세밖에 못해요.
일단은 은우 씨가 정글을 갔다 오셨어요.
그죠, 여기 보이시면.
근데 굉장히 아직 피부도 안 타고 잘 갔다 오셨는데, 은우 씨, 얼굴 좀 머리가 좀 되게 커 보이네요.
아, 피부가, 네.
이게 어떻게 각도를 좀, 네, 굉장히 지금 얼굴이 작은 거죠, 그렇죠?
아, <laughs> 아니, 얼굴이 작아요, 근데. 네, 얼굴이 진짜 주먹만 해요.
네, 일단 은우 씨가 오늘 말을 잘 못하시니까 일단 비니 씨가 대신 은우랑 같이, 네,
한번 물어봐 볼게요. 네. 오늘 임하는 자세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네, 뭐라 뭐요?
<laughs> 은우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 은우 맨날.
뭔지 알아.
아이쿠, 아이고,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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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일단 본격적으로.